저는 독이 되는 음식을 이야기할 때 꼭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. 바로 술입니다. 이명 환자분들이요, 자기 전에 이 이명 때문에 잠을 못 자서 괴로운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술을 마시면 순간적으로 뭔가 좀 완화되는 느낌도 나고 스트레스도 조금 풀리는 것 같고, 무엇보다 이명이 들려도 바로 골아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자기 전에 자꾸 술을 의존하게 되는 알코올 의존증이 생기더라고요. 그런데 이 술을 먹게 되면 이명에는 정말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. 이명이 독이 되는 음식 두 번째는 커피와 카페인 음료입니다. 오전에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 한 잔 정도는 괜찮다라고 연구 논문에 나와 있지만 그래도 카페인의 민감도가 있으신 분들은 최대한 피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, 가공육과 가공탄수화물입니다. 가공육과 가공탄수화물은요, 내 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가장 대표적인 음식이에요. 가공탄수화물이 정말 내 몸에 염증을 많이 일으키고, 가공육에 들어있는 엠에스지와 같은 그런 음식들이 뇌의 신경을 너무 흥분시켜서 이명을 만들기 때문에 꼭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